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푸는 맥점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는 사실 제가 이걸 예전에 풀었었는지 안 풀었었는지 사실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요. 저도 워낙에 네, 많은 문제를 다루다 보니까 가끔 중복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네, 이해해 주시고 네, 넘어가길 바라면서, 자, 오늘 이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간단하게 네, 수읽기에서 한 번에 맞추는 걸 목표로 수읽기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문제 육궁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매화 육궁을 제외한 모든 형태의 육궁은 살아있다, 네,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약간 귀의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귀에서 이렇게 걸린 거는 약간 논외라서 우리가 실전사활에서도 많이 풀고 그리고 수읽기용으로도 많이 공부를 하곤 하죠. 자, 요거 일단 육궁을 만들어 주긴 하는데 어떻죠? 잘 안 돼요. 요러고 둬봤자 가운데 두면 둘 때 네, 이렇게 들어가서 따게 되면 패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둘 때 위를 들어가면 어떠냐? 이땐 또 아래를 붙이니까 두면은 한 집 만들면서 네, 이번엔 쉽게 살아버려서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첫 수는 어디냐? 그냥 육궁을 만들어주는 수. 네, 안 되니까 에이, 어차피 죽은 거 너 다 먹어라 하고 네, 한 수를 더 키워주는 게 이번 첫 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키우면 백은 당연히 네, 잡겠죠. 그러면 뭔가 이 궁도 형태가 여유가 생기면서 우리가 잡을 찬스가 생긴다는 거예요. 자, 이때 궁도 죽인다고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이때는 백이 네, 여기 이엘 급소를 두는 순간 뭐 치중가봤자 연결하면서 세 줄 형태의 한 집이 나오니까 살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여기를 두면 되지 않느냐? 아, 네, 또 이 수는 백이 이쪽을 뒀다가 나갈 때 네, 여기 일 에 일 들어가서 또 패를 거는 수단이 있으니까 잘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네, 두고 뒀을 때 이제 여기 네, 석점은 중앙의 급소다 해서 항상 육궁에서는 우리가 여기 네, 에이, 비 두 군데를 중점적으로 수읽기 하면 웬만하면 다 풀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안 됐으니까 네, 위로 살짝 네, 올려주면 쉽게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 뭐 두면은 뻗어서 네, 그만이죠. 둬봤자 이렇게 되면 네, 자동차 죽은 형태고요. 백두 채선은 아래를 갖다 붙이는 건데 이때 네, 우리가 이엘만 더 준다면 뭐 연결하면 단수고요. 당연히 여기 두는 건데 이때 이제 우리가 먹여치기를 해서 옥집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바깥쪽에서 단수를 쳐서 여기 네, 연결을 못하니까 결국에는 네, 어딜 두던지 백이 다 죽은 그런 형태의 모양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내도를 좀 키워서 네, 죽여준 다음에 이 모양의 급소 바로 네, 이 자리였습니다. 일단 두 자리가 많아서 헷갈려요. 그죠?
일단 여기 네, 단수 쳐서 두자니 이 수는 뭐 뻔히 안 되죠. 그죠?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수 쳐봤자 이으면 자충이라 둘 수가 없죠. 뭐 먹여치는 수도 사실상 네, 이 자리가 또 자충에 걸려서 결국에는 이 이 번을 두는 순간 백이 넘어가니까 죽은 모양이라 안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는 거 어떠냐? 네, 아, 이거는 또 좋은 생각이죠. 넘어가면 그때 어차피 이 돌 제압해서 한 집 냈으니 먹여치고 딸 때 단수 친다면 뭐 있는 수 해봤자 따게 되면 아주 쉽게 제압이 되니까, 아, 오늘 선생님 정답은 여기입니다. 네, 하겠지만 백이 아, 또 기가 막히게 버티는 수단이 이쪽을 찝는 수가 있습니다. 거기 단수 친다. 네, 그러면 여기서 한 수 키우고요. 딸 때 한 번 더 먹여치는 거예요. 야, 이거 오, 아리송하네요 하고 여기 지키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겠지만, 와, 지금 이 번 돌의 위치 기가 막힌 자리에 있죠. 그래서 아래쪽에 우리가 집을 내는 데는 성공했지만 백이 이쪽을 키워가면서 따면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네, 위쪽이 옥집이 되면서 결국엔 실패라는 거죠. 아, 백의 수단이 너무 멋있죠. 그죠? 지금 여기를 이으면은 네, 이쪽을 끄는 다음에 키워주고 먹여치고 지킬 때 또 한번 키워서 옥집을 만드는, 거의 뭐 오늘 맥점 문제 풀인데 백이 맥점을 연타로 네, 다 잡는 기가 막힌 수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수 친다. 네, 이수 역시 그냥 네, 나가고요. 뒀을 때 끊는다면 결국에는 네, 잘 안 되죠. 아, 그러면 여기서 이쪽을 잡을까요? 네, 이수 역시 단수 치고 딸 때 넘어간다면 네, 결국 다 죽은 네, 그런 형태가 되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바로 네, 이 한 점 자꾸 이렇게 수작 못 부리게 네, 일선에서부터 네, 단수 치는 수가 오늘의 네, 맥점 문제의 첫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둔다면 일단 백은 네, 나가는 한 수인데, 아, 이때 잘 두셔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단수 치면 아, 살았다 네, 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에서 이쪽을 네, 끊어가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뭐 이거 지금 이것 따면은 먹여쳐서 네, 안 되고요. 그리고 이걸 따면은 결국에 또다시 먹여쳤다가 네, 지킬 때 아, 여기 또 네, 기가 막히게 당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네, 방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뒀을 때 어떡하느냐, 네, 이때는 바로 전체를 아예 통으로 잡는 네, 이렇게 대범함이 좀 필요한 네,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 어디 두죠? 뭐 이건 안 두겠죠. 백이 아마 어, 여기 끊어서 둘 것 같은데 이때 따면은 먹여쳐서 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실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천천히 수읽기 하면 바로 아주 재밌는 네, 후절수 형태의 정답이 나옵니다. 자, 그 자리가 어디냐? 바로 이렇게 번개사궁 형태를 만들어주는 수죠. 자, 여길 두면 백이 당연히 단수 칠 텐데 이때 연결하면 다 죽지만 여기서 이 한 점만 제압해 준다면 이제는 모양이 딱 보이실 거예요. 아마 딱 보다가 아, 이 모양 네 하실 거예요. 그죠? 백이 따면은 그때 우리가 네, 끊어준다면 둬봤자 따게 되면 네, 세 칸 형태의 집이 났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주 멋지게 네, 살 수 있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자, 일단 초급자분들은 아이고 신나게 이거 또 끊어서 딱 잡죠. 근데 이거는 백이 네, 이 세 점 당연히 버리고 두면은 맛보기 형태로 집을 낼 수 있으니까 우리는 또 이런 세 점에 만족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안타깝게 실패고요. 조금 기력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이쪽을 찝는 이 맥점을 찾으실 거예요. 백이 따면 그때 이겼을 때 맛보기다 이거죠. 지키면 끊고요. 여길 지키면 반대쪽을 끊어서 이 양쪽을 끊어서 제압하는 오늘의 맥점은 찝음입니다. 네, 하실 수 있지만 여기선 백이 네, 그냥 있는 수단이 남아 있다는 거죠. 흑이 지금 여길 두는 수는 끊어서 네, 또 사는 모양이 있고요. 흑이 이쪽을 지킨다면 이제는 연결했을 때 단수 치면 따서 유가무가고요. 연결은 뒤로 찔러 들어가고 결국에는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서 패를 만드는 네, 그런 수단밖에 없다는 거죠. 아, 좋은 수였지만 안타깝게 또 백이 잘 버텨냈어요. 그죠? 그럼 그냥 밀어간다. 이거 역시 네, 이쪽 지켰다가 단수 칠 때 안 따고 그냥 이으면 결국에는 같은 모양이 돼서 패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의 정답, 이렇게 아내를 우리가 열심히 수읽기 했는데 아무리 봐도 정답이 안 보일 때, 네, 그때는 우리가 시야를 바깥으로 돌려주는 거. 오늘의 첫 수는 바로 네, 이쪽 바깥쪽에서 단수 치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찾으면 진짜 소름 끼치게 쉬워집니다. 자, 백이 지킨다면 끊어서 뭐 그만이죠. 뭐 할 게 없어요. 그죠? 두면은 따면 네, 끝났습니다. 자, 그럼 백이 따면 어떡하느냐? 아, 이것도 뭐 할 게 없죠. 그냥 찔르면 끝이에요. 이으면 끊어 잡고요. 백이 지키면 그때 이제 석점 끊어 잡으면 뭐 너무나도 네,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문제 안에서 우리가 아무리 뭐 뒤져도 정답이 안 보인다. 네, 그럴 때는 또 시야를 돌려서 바깥쪽만 잘 찾아주신다면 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맥점 문제 되겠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네, 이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딘가 하나는 내 떼달라고 흑이 강력하게 네, 주장을 해야 됩니다. 자, 그 수 어딜까요? 일단 우리가 이렇게 네, 단순하게 찌르는 수, 이거는 뭐 안 되죠. 뭐 이건 뭐 끝내기나 하자, 이것도 아닐 거고요. 여기 더 봤자 이으면 그만이니까 네, 이런 수는 다 악수죠.
그럼 많은 분들이 아마 여기 보셨을 거예요. 여길 두는 수가 보통 네, 이런 맥점에서 끼움의 맥점으로 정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일단 바둑판에 던져놓고 보는데 이거 뭐 그냥 끊어놓고 막기만 해도 아무것도 네, 안 되는 수니까 겉보기만 그럴싸하지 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렇게 찌르나요? 찔러놓고 어, 여기 두는 수도 안 될 거고요. 여길 갖다 붙여볼까요? 이거 붙이면 이을 때 여길 찔러서 네, 요거 아, 그럴듯하긴 한데 네, 이 수 역시 백이 그냥 네, 이쪽으로 젖혀서 막아준다면 찔러봤자 지금 백이 네, 이쪽으로 이을 이유가 없죠. 당연히 반대편으로 있게 되면 아무 수도 네, 안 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역시나 맥점은 네, 첫 수를 잘 찾아야 되는데, 자, 그 첫 수 바로 네, 여기 네, 묘한 곳을 붙여가는 네, 이 한 수를 찾는다면 드디어 우리 백 원님과 네, 흥정을 해서 애누리를 얻는 네, 그 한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어, 일단 백이 연결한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를 찔러 가는 거예요. 이 수의 뜻은 네가 이으면 그래, 나는 요거 세 점 깔끔하게 먹고 빠지겠습니다. 네, 이거죠. 어, 그럼 백이 싫어 하면 어떡하죠? 네, 이건 딱 보이죠? 찔러 놓고 막았을 때 네, 뒤쪽을 끊어 간다면 백이 잡을 때 밀고 나와서 네, 이 백 세 점을 잡으니까 흑은 네, 충분히 만족해서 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영 마음에 안 들죠? 백 입장에서 이게 너무 싫어, 배가 아파. 그럼 이제 네, 반대쪽을 막아서 나는 버틸 거야. 네, 이 수도 생각할 수 있어요. 이때 우리가 잘 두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일단 네, 이렇게 찔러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 이게 썩 좋지 않아요. 백이 막았을 때 끊어놓고 딸 때 이 두 점을 잡겠다는 건데, 아우, 뭐 요거 잡긴 했지만 나중에 이렇게 삐져나가는 수도 있고 여러모로 네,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네, 이때는 찔리는 게 아니고요. 그냥 네, 끊어주는 수가 훨씬 더 네, 깔끔한 결과를 내겠습니다. 여기 뒀을 때 백이 단수를 친다. 네, 그러면 이 두 점 네, 단수 쳐서 잡으면 아까처럼 백이 나가는 수도 없고 이 자리가 옥집이 됐기 때문에 어, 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네, 사활도 신경 쓰이고 별로 네, 즐겁지가 않겠죠. 자, 그럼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두 점을 잡아갈 텐데, 네, 이수 역시 흑이 단수 치고요. 잡았을 때 둔다면은 네, 이 세 점을 제압하면서 오늘 네, 기가 막히게 흥정해서 우리가 제법 네, 이익을 올린 네, 그런 맥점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이렇게 찌르는 수 될까요? 네, 안 되죠. 일단은 흑 입장에서는 이 백을 어떻게든 끊어서 네, 괴롭혀 줘야 되는 네, 그런 화면인데, 그냥 찌르는 수는 막았을 때 뭐 안 되죠. 단수 치면 기본적으로 그냥 네, 수 차이가 나버리니까 의미가 없는 수고요.
여기 이 두 칸 사이를 날일자로 끊어간다. 네, 이 수 역시 두면은 똑같은 형태예요. 어, 그럼 여기서 이쪽을 찔러가서 넘어가는 수 어떠냐? 아이고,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백이 연결해 놓고 찔러가면 와, 그 다음 답이 없죠. 넘어가면 여기 끊어지면서 진짜 난리가 나기 때문에 네, 이거는 완전 큰일 나요. 자, 그래서 요거는 뭐 정답이 바로 보여서 뭐 할 게 없어요. 정답 바로 네, 호구자리, 네, 이 한 칸을 띄워주는 이 맥이 급소가 되겠습니다. 여기 뒀을 때 백이 뭐 할 게 있나요? 뭐 당연히 찔러야죠. 그죠? <laughs> 이런 흑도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되는 거 아시죠? 당연히 이쪽 두는 건데 일단 위쪽으로 단수 친다. 이러면 뭐 잘 풀렸죠. 연결만 하면 이거 흑의 활로가 네 개나 되기 때문에 볼 게 없어요. 막으면 찔러서 그만, 이쪽 둬봤자 네, 바깥에서 활로를 메어 간다면 아주 손쉽게 네, 백을 제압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여기 뒀을 때 네, 아래쪽으로 단수 치면 어떡하냐? 네, 이것도 뭐 별거 없죠. 여기 두면은 지키고요. 백이 여기 지켰을 때 찔러 들어간다면 네, 쉽게 네, 해결이 가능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말고 정답이 또 있어요. 찾으셨나요? 네, 여기 말고 보신 분들이 아마 영상 보시면서 어, 저긴 안 되나 하실 건데, 네, 그 수 바로 입구자로 붙이는 네, 이 수도 같은 모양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두면 네, 끊어져 죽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여길 둘 수밖에 없는데, 그때 젖힌다면 아까와 네, 같은 형태가 된다는 거죠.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 두면은 찔러서 네, 같은 형태로 처리가 가능하죠. 이쪽으로 이으면 어떡하죠? 네, 이거는 흑이 반대로 끊고 잡았을 때 연결하게 되면 지금 이 백이 후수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 나중에 이 다섯 점 네, 몰릴 거 생각하면 이건 진짜 네, 끔찍한 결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문제는 호구자리나 네, 입구자를 이용해서 백을 끊어준다면 네, 흑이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네, 이 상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 흑 네 점에 있는 이 안형도 불안하고요. 귀쪽의 안형도 불안하기 때문에 까딱하다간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즉 단순하게 이렇게 연결하는 수는 백이 지켰을 때 당장 귀 안 죽으려면 둬야 되는데 여기 선수로 다 다 한 다음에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궁도 좁혀가는 순간 아, 암담해요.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수 네, 좀 힘들 것 같고요. 이쪽을 끊어서 어, 단수 칠 때 나는 위를 덮어서 아주 호방하게 이걸 통째로 괴롭히겠다. 아, 네, 이것도 아주 좋은 작전이긴 하지만 네, 이 끊는 게 일단 선수죠. 그러면 지켰을 때 밀고 나갔다가 잡으면 백은 백 입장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아, 여기 네, 어떡하죠? 네, 이런 거 붙여가지고 어떻게 좀 비벼야 되는데, 아, 일단 네, 괴롭습니다. 그죠? 이런 수 네, 괴롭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문제 첫 수 어디냐? 아시는 분들은 이 유형 네, 아실 거예요. 바로 여기를 찝어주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단수 친다면 아까처럼 그런 고생할 필요가 없죠. 네, 단수 치고 딸 때 연결해서 아주 속 시원하게 네, 전체를 연결해서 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백이 네, 이 아래쪽으로 단수 치면 어떡하느냐? 네, 이거는 흑이 끊고요. 지켰을 때 연결해 준다면 지금 네, 우리가 이 백 한 점을 잡는 이 수를 남겨놓은 채로 백의 사활을 건들기 때문에 백이 이런 거 나가봤자 맞고요. 딸 때 제압해 준다면 지금 오히려 외벽을 튼튼하게 해놓고 네, 대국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네, 만족해서 둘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조금 네, 걱정해야 될 게 백이 이쪽으로 버티는 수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흑을 연결을 해서 살려주는 건데 여기서 또 네, 호방하게 둔다고 여기 두시면 안 되죠. 여기 두면 백이 단수 치게 되면 결국에는 네, 뒀을 때 끊는 수 계속해서 선수가 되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잡기만 해도 또다시 네, 사활이 난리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뒀을 때 어떻게 두느냐, 네, 덮어주는 거예요. 백을 끊으면서 우리를 연결하는 게 이 맥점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 백이 이런 거 단수 쳤을 때 있는 분 없죠. 여기서는 네, 끊어 주시고요. 딴다면 뒤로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백이 네, 이 흑 한 점 단수 친다면 흑도 연결하고, 역시나 이 사 번 돌과 백의 사활이 네, 맞물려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도 살자고 네, 이런 식으로 두면 흑도 이 사 번 돌을 제압하게 된다면 역시나 네, 강한 외벽을 가지고 밖에서 뭔가 수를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언제나 흑은 지금 네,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가 선수니까 네, 흑 충분히 네, 만족해서 둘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네, 문제는 네, 이 찝는 한 수를 잘 찾아주신 다음에 수읽기 하면은 충분히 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주 멋지게 네, 장문을 이용해서 잡는다면 네, 오늘 문제 성공이니까 어떻게 장문으로 잡아야 할지 네, 정확하게 한번 수읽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네, 백다섯 점을 잡아야 되는데 아우 뭐 여기저기 생각이 많이 되죠. 단순하게 이렇게 뻗는 거 어떻죠? 네, 이런 거는 이제 백이 막 미꾸라지처럼 네, 도망가는 네, 재미를 느낄 거예요. 여기 두면 젖혀야 되는데 나갈 때 계속해서 미는 수는 안 되니까 네, 어쩔 수 없이 장문 씌우는 건데, 이때 백이 네, 약한 틈을 나가서 단수치고 단수치고 단수치면 결국에는 네, 아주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는 거죠. 반대쪽도 네, 똑같죠. 두면은 나가고요. 이건 뭐 거의 같은 형태라서 네, 단수치고 이을 때 치고 이을 때 삐져나간다면 결국에는 네, 백이 아주 깔끔하게 빠져나가서 네, 아주 약오르는 네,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단순하게 이렇게 밀어가는 수, 네, 이 수 어떻죠? 이 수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백은 일단 나가야 되는데 그때 이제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때 이제 우리가 장문을 씌워서 해결하겠다, 네, 이 뜻이죠. 오, 이렇게 아까 나가는 수가 단수를 맞아서 안 되니까 지금 백이 어, 요렇게 나가는 것도 네, 안 되죠. 그럼 백 입장에서는 따야 되는데, 아, 여기서 이제 좀 만만치 않아졌죠. 흑이 일단 막아야 되는데 그때 위로 찔러가는 네, 이 틈이 결국에는 생겼기 때문에 막아봤자 네, 단수 쳐서 돌린다면 결국에는 네, 탈출이 되는 거죠. 아, 뭔가 그럴듯했지만 아깝죠. 지금 수읽기가 막 열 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수읽기 연습하기 굉장히 좋은 네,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반대쪽 나가는 수 어떻죠? 네, 이거 역시 똑같이 네, 씹어갈 텐데 역시나 여기 따는 네, 이 모양이 있으니까 백이 흑이요, 네, 여기서 막아봤자 네, 찌르면 결국에는 네, 열심히 돌려서 단수 치면 네, 유유히 탈출이 되는 거죠. 아, 이쯤 되면 진짜 아주 네, 약올르기 네, 그지없는 상황이 오는데 우리가 조금만 집중해서 본다면 아마 첫 수는 금방 찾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지금 딱 보이지 않나요? 다 비슷한 형태의 정답 중에 안 둔 곳, 바로 네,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소다에서 여기 네, 입구자로 나가는 이 한 수가 오늘의 정답이 네, 되겠습니다. 백이 나가면 너무 쉽죠. 그냥 <laughs> 막기만 하면 둬봤자 네, 단수 쳐서 신나게 돌리면 아주 깔끔하고 네, 쉽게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버티는 수가 있겠죠. 어디냐? 네, 여기 뒀을 때 이쪽을 단수 쳐서 네, 버티는 수단이 있어요. 이때 흑이 이렇게 그냥 단수 치면 백이 따고요. 일로 나가는 수는 삐져나가니까 막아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지킨다면 아, 이것도 기가 막히게 나갑니다. 그죠? 아, 이게 쉽지 않아요. 자, 그러면 뒀을 때 두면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네, 이때는 바깥쪽으로 네, 이렇게 막아주는 게 아주 네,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이 딴다. 네, 이러면 이때 흑이 네, 이쪽을 막아서 네, 삼 단계로 막아주는 수가 네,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를 두면은 어, 백 입장에서는 일단 뭐 끊을 텐데 연결하고요. 여기 단수 쳤을 때 이쪽 끊고 딸 때 단수 친다면 네, 아주 멋진 촉촉수를 이용해서 결국 백을 네, 장문으로 잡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여기 두고 둘 때 따면 네, 막으라 그랬죠. 자, 반대쪽으로 단수 치면 어떡하죠? 네, 이때 우리가 잘 두셔야 돼요. 여기에서도 그냥 막 아무데나 단수 치면 이게 잘 안 됩니다. 여기서 따면 촉촉수인데 백이 이쪽을 이어서 버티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네, 끝까지 방심하지 마시고 꼭 네, 이 일 번도를 지켜서 아까 반대편과 같은 상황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결국에는 백이 단수 친다 하더라도 네, 끊고 딸 때 뒤로 돌리면 역시나 네, 촉촉수 형태로 아주 재밌게 네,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는 다 안 됐죠. 이럴 때 네, 좌우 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만들어 주시고요. 백이 단수 친다면 맞고 딸 때 이렇게 네, 겉에서 딱 세 줄 대각선으로 막아 주신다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멋진 촉촉수로 네, 잡을 수 있는 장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귀에 이 두 점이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뻗어서 이걸 한번 살려보겠다, 네, 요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이거는 백이 이렇게 젖히면 그때 이제 먹여치고요. 딸 때 단수 치면 어, 이 정도는 뭐 우리가 그냥 쉽게 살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하시겠지만 어, 백이 여기서 바깥쪽부터 네, 궁도를 줄이는 아주 강력한 수가 남아 있습니다. 두면 넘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흑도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그때 백이 네, 가만히 내려서는 순간, 와, 이거 지금 어떻게 됐죠? 찌르는 수는 안 되고요. 흑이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이때 백이 먹여친다면 지금 양자충에 걸려버렸죠. 그래서 서로 둘 수가 없는 네, 장면이 됐고요. 백이 나중에 뒤에서 따서 메운다면 이 두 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네, 이 흑이 다 죽은 네, 그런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젖혀서 공격하겠다. 백이 막는다면 단수 치고요. 딸 때 단수 쳐서 어, 이거 역시 나는 살릴 수 있다. 네, 이건데, 아, 이건 뭐 흑만의 생각이잖아요. 그죠? 자, 여기 두면 백이 어디 두죠? 네, 바로 요거만 단수 치면 뭐 할 게 없어요. 그죠? 단수 쳐봤자 따면 그만이고요. 지금 위와 아래가 맞복이라서 여기 둬봤자 먹여치면 끝나기 때문에 안타깝게 네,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 어디냐? 바로 네, 젖힘의 맥. 여기를 젖혀서 아까 첫 번째 문제에 대각선 세 줄 만든 것처럼 네, 두 번째 문제도 대각선 세 줄을 만드는 게 정답으로 가는 네, 수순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젖힌다면 네, 위를 막아서 네, 살릴 수 있다. 네, 이 뜻이죠. 단수 치면 따게 되니까 쉽게 산다는 거예요. 그럼 백은 당연히 네, 이쪽을 막을 건데 이때 우리가 꼭 수읽기 하다 힘들면은 네, 타협을 하곤 해요. 이렇게 이래를 둬서 아유 나는 패만 내도 만족이야 네, 하실 수 있는데 항상 우리가 수읽기는 은근히 체력이 많이 필요해요. 끝까지 네, 수읽기에서 이걸 잡아내려면 여기서 이제 다 왔잖아요. 그죠? 바로 네, 한 집 만들어주는 수만 찾으면 백이 딸 때 흑이 위로 막고요.
딸 때 이렇게 둔다면 네, 귀의 돌은 아쉽게 다 죽었지만 우리가 중요한 이 큰 돌을 살려서 네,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네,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문제 바로 네, 젖혀서 이 곡선의 네, 매력을 살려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막으면 네, 내 돌 희생해서 둔다면 네, 간단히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죠. 자, 여기 두면 보통 어떻게 두시죠? 지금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기력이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막 이런 거는 잘 안 두실 거예요. 그죠? 당연히 네, 아래쪽을 붙여서 가는 네, 이 수를 많이 쓰시는데, 이제 백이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두면 죽지만 흑이 네, 이쪽에 한 집을 만들면서 패를 거는 수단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실전에서 네, 이렇게 많이 두시죠. 자, 이거 정답이 네, 아닙니다. 이게 모양마다 다르긴 하지만 진짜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 그렇다고 이쪽을 두는 수는 백이 네, 이렇게 입구자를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찔러봤자 백이 네, 이쪽으로 막고 지킬 때 여길 둬서 자동차공 형태로 잡는 수가 있죠. 이쪽을 먼저 지키는 수도 백이 여기를 둔다면 역시나 네, 자동차공 형태가 되니까 결국에는 네, 흑이 다 죽는 거다. 네, 이건데, 자, 요게 우리가 모양마다 잘 두셔야 돼요. 무조건 육궁이라고 여기 붙여서 패를 만드시는 게 아니고 바로 네, 이쪽에 네, 찝는 수를 지켜주는 이 한 수만 찾으면 이 흑을 아주 멋지게 네, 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백이 일단 어, 뻗나요? 네, 뻗으면 어떻게 두죠? 네, 이때는 궁도만 가만히 또 네, 넓혀준다면 백이 여기를 두면 네, 요, 요 자리 모자사궁을 못 만들게 하는 이 자리 두면 결국에는 백이 여길 두면 번개사궁이고요. 이쪽을 두면 곡사궁이니까 결론은 빅이 나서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 뒀을 때 젖히면 어떡합니까? 넓혔더니 죽은 거 아닙니까? 하겠죠. 자, 어떻게 두죠? 네, 여기서도 급소, 바로 모자사궁을 못하게 네, 이쪽을 찔러준다면 결국에 여기 두면 네, 끊어서 지금 이 번 돌이 죽으면서 집이 나니까 살고요. 백이 지킨다면 일선으로 네, 내려준다면 역시나 번개사궁, 곡사궁 형태가 돼서 네, 흑 전체를 빅을 이용해서 살릴 수 있는 맥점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맥점 문제 다 재밌게 푸셨죠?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맥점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